난 너무 사골이라 가지고 안 하고 싶어. 뭐시야, 최신 저장 파일 하죠. 신작에 목맨 건 아닌데, 신작에 목을 맨다기보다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러지 사실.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재밌을 것 같아서 하고 싶은데 다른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안 하고 싶어져. 이게 무슨 마음인지 알겠습니까? 당신들이 이런 홍대병을 알아봤어? <laughs> 레알로다가 너무 많이 하잖아. 보자. 이게 얼마 있냐? 5,300원? 빠라빠빠빠. 간만에 배그나 해요. 그래서 오늘 일찍 끝나면 배그 좀 할까 생각 중이에요. 일찍 끝나면.
Relax, Detective.
뭐야.
How may I assist you?
얼굴 들이대지 마세요. 저 같은 예술인은 홍대병을 고칠 수 없습니다. 날 때부터. 아이, 쓰레기 같은 거 이거. 엘릭서 안 주고 자꾸 이거만 주네. 제가 또 홍대에 살았지 않습니까? 제가 또 홍대에 한 반년 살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홈식 같은 거죠. 고향을 그리워하는 그런 느낌인 거죠. 빠라빠빠빠. 아니요, 느바하는 사람 그렇게 많이 없었어. 끼끼캐 봐야 한 두세 분? 근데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뭐 이블 위딘 이거는 한 저쪽에 심에서도 하고 계신 분들까지 합하면 한 30명 될 듯. <laughs> 겁내 많이 하고 있잖아. 홍대에 예술인이 없죠 이젠. 그래도 있죠. 이젠이 아니라 홍대가 예술의 거리인 거는 옛날 이야기지, 옛날 이야기. 예술인이 홍대에서 살 수 있어? 홍대 땅값이 얼만데 씨. 완전 옛날 이야기죠. 완전 옛날 이야기. 돈 없고 밥 굶는 예술인들이 어떻게 홍대 지하방에 살아.
Locked. There's got to be some mechanism to open it.
따란딴딴. 이게 뭐야? 장기를 손에 쥐고 있네. 지금 이게 챕터 몇이지? 이게 챕터 9인가? 내가 9를 끝나고 엔딩을 어제 끝낸 건가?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좀 덜 무서워. 이블위딘 확실히 2는. 그래서 되게 지금 편안하게 하고 있어요. 1편은 되게 무서웠는데, 무섭다기보다 이 포브 값이랑 이런 거랑 또 어차피 메인 캠만 계속 진행해야 되니까 무서웠는데, 이건 약간 좀 언짢은 느낌이 있어요, 님들. 그런 느낌 좀 있지 않아요? 볼 때도. 이거 퍼즐이야? 와, 이거 완전 언짢네.
베라리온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댕댕살의 조카가 멍멍이가 손도 없는데 어떻게.
아이고, 베라니온님 10개 감사하고. 아, 이거 진짜 퍼즐이네.
베라리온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게임 하냐고 물어본다.
조카가 너무 현실적이네요. 손이 없으면 발로 게임을 하면 되지요. 우리 조카 어린이 방송 보고 있어요? 애기 이름 뭐예요? 채팅 한번 쳐볼래요? 주토피아 봤어요? 애기 아닌가? <laughs> 나이 겁나 많은 거 아니야, 조카? 왜 저 아저씨 몇 살인지는 모르는데. 손 보여달라고요? 손 아니다. 발이다. 아, 발이지롱. 이게 뭐 하는 거지? 이 퍼즐은. 아, 이거 아닌가? X자로 만들어야 돼? 잠깐만. 중앙에 끄고 저 모양을 만들어야 되나? 이거 저 모양 아니야? 아니네? 갑자기 언차티드가 됐냐? 게임이. 잠깐만. 다시 올라가. 그러네요. 애가 이런 거 봐도 되나? 선혈이 낭자할 텐데. 완전, 완전 선지국 파티인데 이거. 우리 애기 선지국 먹어봤어요? 피 맛났죠? 아, 이건 돌리면 안 돼. 어우, 쉣. 이거 내비두고, 내비두고, 이거 내비둬. 돌리고, 돌리고. 아, 이거네. 이거네. 아, 야, 이거 돌아가네. 네, 안녕하세요. 하둥댕이님. 아이디가 칼란가, 칼라래. 혼종이네요. 혼종.
이게 뭐지? 중앙에 완전 반대로 돈 건가 지금? 내게 와줘요. 빠바빠바빠바빠. 잠깐만, 이거를 다시 이 위치에 맞춰놓고, 그 다음에 주황께 같이 돌아가니까 주황 걸 다시 돌리면 오케이. 그 다음에 맨 왼쪽 거를 돌리면 핏물이 콸콸콸콸. 선지국에 핏물이 콸콸콸. 등모 씨는 한 개 쏘면 다 씻는다고요? 아이고, 여기는 하나하나가 다 소중합니다. 여기는 쿠키 하나도 놓치지 않는 사료 하나하나가 소중한 그런 방송입니다.
하동댕이 님이 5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크크크.
아유, 5개 감사합니다. 남는 쿠키는 이쪽으로 흘려주시길 바랍니다. 감사, 감사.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빠바빠빠빠빠빠빠 빠바빠빠빠. 근데 왜 뜬금없이 언차티드냐고? 응? 왜? 마이쩡.
베랄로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7살이 보고 있다 언어순화.
나가! <laughs> 조카야 나가! 여긴 위험해! 어서 나가. 나도 날 제어할 수가 없어 얘야. 어서 나가. 10개 감사합니다. 이거 게임 19세 게임입니다. <laughs> 언어 순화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런 걸 보여주시면 안 됩니다.
Sebastian Castellanos, you finally come.
세바스찬 캐스탈레아노.
I've been waiting for you.
Who the hell are you?
Who the hell are you?
My followers call me Father Theodore.
테오도르 신부?
I hope that you will call me that too, Fred.
프렌치.
Another lunatic with a god complex, huh? I already killed one of you today.
뭐야 이거. 마치 덴마 같은 대사를 내뱉네.
Of course you did.
안 그래도 한 명 해치우고 오는 길이거든.
That is how you deal with every challenge in your life, through brute force and intimidation.
이야.
And look where it has led
잠깐만, 눈이 이상하다.
you. Into a hell of your own making.
눈 옆에 바코드 찍혀있는데?
Lower your weapon.
Lower your
Use your mind instead of your fists for once.
와, 얘 뭐야?
We have the same goal, Sebastian. We can help each other.
얼굴 보인다.
Join me.
<gasps>
You will be reunited with your daughter.
얼굴이 탔네?
And I will have the power of the core.
I already know who has Lily.
Yes.
Yes.
And Myra won't give her up so easily.
와, 그래픽 좋다.
What? Where are they?
I wish that I could tell you.
챕터 9예요 지금.
But you are not ready.
챕터 9.
You must be folded into my flock before I can share that knowledge.
I said tell me where she is!
Accept my invitation.
목소리 겁나 좋다 근데.
I can lead you away from your own darkness.
Accept my invitation. Accept my invitation
I can lead you to Lily.
to Lily.
Sorry. I'm not a follower.
So be it.
So be it. 와, 뭐야?
You have so much pain, the events of the past haunt your every moment.
화염법사야?
I showed you the path here.
그래서 저렇게 얼굴이 탔나? 시꺼멓게.
You must learn that I am here to help. Return to me willingly. Then we can assume our natural roles. Not as adversaries, but as allies.
이야.
Farewell for now, Sebastian.
세바스찬. 오, 뭐야? 오늘 선지 파티네. 어? 릴리? 릴리 울지마. 아빠가 왔잖아. 밖에 총소리 뭐야? 어?
Wait!
뭐야 이거? 얘 누군데?
Look who finally woke up. About time.
누구세요?
I could use a little help here. You know how to use a gun, right?
우와, 우와, 이거 저거다. 소총이다. 이 게임에 소총이 나오네.
Take that side. Keep shooting until they're dead or we run out of ammo.
예서. 야, 탄약을 주는 것처럼 얘기하더니.
What the hell is going on here?
We can talk later. Focus on staying alive. Nice shot!
Not so bad yourself.
야, 미안. 내가 패드라서 근접 아니면 잘 못 쏴.
Eat lead, Son of a bitch!
미안, 내가 지금 패드를 쓰고 있어서.
Looks like you've done this before.
Too many times to count.
와, 이름이 여자로 나오네 그냥.
Grab some supplies while you can. I can hear more coming.
All right. But I'm getting some answers when this is all over.
Alright, alright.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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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고맙다, 고마워, 고마워.
Eat lead, you ugly son of a bitch!
야, 근데 잠깐만. 여기 쏘면 어떻게 되지? 아, 잠깐만. Nice. Nice.
They just keep coming!
And so will we.
아, 진짜 맞추기 더럽게 어렵네.
Check the back. I can hear more on the way.
잠깐만 있어봐. 뒤고 나발이고. 설마 이거 이 목소리. 설마 이 목소리.
Hey! Give me a hand over here, would ya?
병으로 그냥 막아. 여자 죽었나? 죽었네? 아야, 설마, 설마.
Shit! They're everywhere!
이거 여자 부활 가능하구나.
Don't let them gang up on you.
그럼 그냥 미끼로 써야겠다 얘를. 이래라 일. 이래라. 뭐야.
Good one.
아, 못 쏘겠다. 아이고, 못 쏘겠다.
Damn it, that hurt! Son of a bitch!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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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만있어 좀.
Aim for the head! Takes less ammo.
그러고 있거든요.
Hey, what the hell is that noise?
뭐야.
Oh, shit.
몰라, 몰라, 몰라.
Watch out!
약 하나 더 있지 않나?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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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무엇, 무엇.
Oh, what are these things?
Doesn't matter. Just kill him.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오, shit.
지웠나? 오케이.
I think that's the last of them.
아, 나 pad aim은 진짜 해도 해도 늘지가 않냐, 어떻게.
Come on, we gotta keep moving. This way.
그리고 이 게임이 유독 pad aim 요거 이게 너무 느려. 봐봐, 이렇게 움직이는 게 너무 느려 이게. 그래갖고 막 여러 명 나오니까 감당이 안 돼. 는 변명이고요.
Thanks. Don't know if I could have done that on my own.
연습 좀 하겠습니다.
I'm Esmeralda Torres. Sebastian. I know.
You do?
It looks like we got him for now. We should make a move before more show up.
감도 조절 있을 것 같긴 한데.
How did I wind up here? And who are you?
이름 토레스.
No time for 20 questions. My safe house isn't too far.
토레스요 이름이. 여자가?
We can talk on the way there. Come on. Take whatever you need inside.
Oh yeah.
I'll be out here.
대화 좋지. 그녀의 안전가옥으로 따라가자. 좋구요. 그녀의 안전가옥, 너의 집에서 너와 나 둘이 단둘이 아뚜잇
Try to stay quiet. There might be more of those things.
You can at least tell me how you know my name.
이야기를 하고파 뚜잇 어뚜잇
Kidman told me to keep an eye out for you.
Kidman?
She said she would try to get your help if the plan went to shit, and here you are, so...
너와 나 둘이 baby. <clears throat> 다른 건데 뭐였지 아까 전에?
Wait, I'm lost. What plan?
다른 환상이죠, 환상.
Getting Lily out of here, and then taking Mobius down for good.
뒤에서 이상한 소리 나는데.
Wait a second.
What is it?
우리 둘 사이 워.
Shit.
Let me guess.
Shit.
The way back to your safe house?
길 무너졌네.
There might be another way, come on.
빠라빠빠바 워. 오늘 나 어때? 오늘 밤 어때? 나나나는 무너지고 말걸.
Wait, hold on.
Do it.
Your plan.
둘이.
Kidman didn't say anything about that.
Yeah, well, I'm sure she wasn't able to debrief you on that in front of everybody.
부수는 길인가 이거?
Over here!
가사! 가사! 아, 안되네.
One of us has got a lift while the other one crawls through.
<laughs> 기절시키고 라이플 훔쳐가자고요?
Got it. I'll just...
개 등에 맨 거? 라이플 또 쓸 수 있나?
Whoa, you all right?
아니 근데 이 게임
Get your ass through
Let me help.
총알이 겁나 한정적일 텐데 라이플 총알을 어떻게 구하지?
before I drop it on your head!
Okay, I've got it.
Thanks. You need a break after that, old man?
이번 따라 되게 이번 작에서 유독 이 누구야 세바스찬이 그거 뭐야 레이선 같다.
Come on. I'm not that old. So you're telling me Kidman had a plan to take out Mobius all this time?
레이선 언차티드 느낌이야.
Actually, it was your wife's plan.
Wait, Myra? So that's why she's here. She's part of Mobius.
이제 눈치채다니.
This is ridiculous.
마이라가 메비우스 요원 1원이라는 거
Gonna have to duck. Don't blow your back out.
This isn't the time, Torres.
우린 알고 있었는데.
You know, you should be proud of your wife. She's compelling.
꼬깔콘 닭다리 과자 중 뭐 먹을까요?
She recruited me for this plan.
닭다리 과자 드십시오.
I don't understand. Why would she join them?
그거 개 존맛인데 그거.
She found out they had Lily and knew the only way to take them down was from the inside. So she joined up and waited for the right moment.
All these years. That's where she was.
That's what she was.
Damn it. This is a lot to take in.
얘도 메비우스 요원이겠네.
I'm sure it is, but let's not lose focus.
토레스. 뭐야 여기. 뭐야. 야 이거 완전 진짜 언차티드잖아.
We've got to get over this. Can you help me?
Yeah, of course.
야 이건 언차티드잖아.
Ready?
어허. 아 이거는 바이오 하자든가?
Hold on, I've got you.
Yeah, I'm fine.
난
Hey, you just gonna forget about me?
What? You thought I'd leave you hanging like that?
오. 이때까지 이런 식으로 둘이서 막 어울린 캐릭터가 없었는데, 야, 오, 야.
You're a part of the plan now.
아니, 이 친구 <laughs> 와, 잠깐만. 야,
The plan. Right. Who else was involved in this little mutiny?
Just four of us. Me, Kidman, Myra, and Theodore.
Theodore.
이 친구 몸매가 장난이 아닌데.
Father Theodore?
Father Theodore? I just call him Theodore Wallace. You know him?
We've met. But he doesn't want to save Lily.
바이오 Within the Last of Creed 맞습니다.
He wants her for himself. Tried to talk me into hunting down Myra, too. He's the one who screwed everything up.
이제 좀비들만 키우면은 그 뒤에 of 모르도르도 붙이면
How is this whole thing supposed to go?
Once Myra and Theodore got Lily, Theodore and I were gonna get her out while Myra stayed behind to take care of Mobius.
되는데 좀비 키우기가 안 되는 게 아쉽네요.
Kidman stayed outside and make sure we got out of STEM safely. Shit, it was supposed to be easy.
Nothing's ever easy.
<laughs> 어이, 나 왜 못 뛰어? 나 왜 안 뛰어지냐?
Oh no.
됐다. 집 날아갔나 본데? 방금 뻥 소리. 아 근데 진짜 그래픽 요즘 게임들 진짜. 야 이거 또 콘솔 게임 하던 거, 콘솔 게임 이후로 이런 식으로 그래픽 보면서 이야 했던 거 진짜 오랜만이다. PC 게임으로. 그래픽 좋은데? 장난 아니네.
What is it?
Shh. Shit. We got trouble. Look.
Shit. 뭔 문제야 저거.
Quick, follow me.
좀비야?
야, 암셉이랑 그래도 차원이 다르다. 조셉은 도끼 하나 들고 <laughs> 경찰이란 놈이 전작에서 도끼 하나 들고 물리기 바빴는데 얘는 기관총 들고 쏴주네. 와, 뭐야 이거. 이야, 화염방사기야? 세상에. 신부님 아니야? 옷이? 신부님인데 옷은?
So much for your safe house.
I wouldn't put my safe house in the open like that. It's hidden, but we've got to get past those things to get there. You see that red banner behind that building?
Yeah.
The hatch to my safe house is under it.
아니, 저 화방 친구 죽여야 되나?
Okay.
죽이면 화방 나 주나?
I'll take the lead. Stay low and keep behind me.
Right, but listen, I've seen these things before. Don't get near them while they're on fire.
불이 붙었을 때 가까이 가지 마라. 오케이. 나 궁금한 게 생겼다. 이 친구도 headshot이 될까? Headshot이래. 암살kill이 될라나? 화르 화르륵. 야, 쟤는 저렇게 와도 안 걸려? 내게 와줘요. 아, 불 붙었는데! Oh my god. Oh my god, oh my. 잘한다, 토레스. 잘한다, 우리 토레스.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Eat lead, you ugly son of a bitch!
어우, 잘한다. 죽어도 살릴 수 있지? 딜러님 화이팅! 딜러님, 탱커님 화이팅! 내가 어그로 끌까? 뒤에 있잖아, 뒤에. 쏘라고. 뭐하냐? 뭐하냐? 같은 편이야? 어. 아, 이게 빗나가다니. 뭐지? 어? 씨. 야, 일하네? 지 때릴 때만 싸우네? 왜 일을 안 해?
얘도 이건 한 방이네. 야, 얘는 왜 지 때릴 때만 싸우는 거야? <laughs> 열받게. 야, 너도 조셉 아니야? <laughs> 조셉보다 더한 놈이네. 석궁을 좀 쓸까? 응. 많은데? 와, 저거 뭐야? 잠깐만, 토레스 죽겠다 이제. 어! 오, hug me, hug me, baby. Nice. 잘한다. 불 꺼져야 되나? 오, headshot. 역시 권총 미만 잡이요. 화방 쓴 애는 어디 갔지? 엉금, 엉금. 아! 그럼 뒤를 안 돌아보네. 불 꺼져라, 불 꺼져라. 아야! One shot, one kill. 얘는 가드도 해요. 화방 쓴 애 어디 갔지? 사라졌거든요. 불이 어색해? 와, 이거 불 쓴 애들 엄청 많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넌 날 보지 못했다. 아, 잠깐, 불 붙이고 오네. 불 붙이고 오네.
Eat lead, you son of a bitch!
아, 나 진짜 근데 왜 이렇게 못 맞추겠지? 일로 와봐. 아, 또 쟤한테 가네. Nice 어그로. Nice. <laughs> 오케이. 다음.
불 끄고 하죠. 불 끄고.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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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불 꺼져. 그렇지! 그렇지! 불, 불, 불. 자! 아! 아! 으아! 나이스. 자, 얘도 칼은 다 한 방이야. 그린젤 잘 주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디 아이템 있나? 뭐야, 뭐야. 자, 이쪽이지? 총알 10발 남았네. 열에 10발. 얘 피 찼다.
Well, <laughs> that's one way to do it. I was maybe expecting a little bit more stealth.
아, 그러고 보니까 그게 없네요. 전작에는 그 함정이 겁내 많았었거든요. 그치? 그래서 맨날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이게 뭐 밟고 터지고 뭐 해체하고 그랬었는데, 이번 작에는 함정을 본 적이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There's no place like home, but a safe house runs a close second.
이